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푸른 마른 곳, 진실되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전능하신 주,
전능하신 주,
우리 거룩하신 왕,
거룩하신 왕, 주님의 말씀 이루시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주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우리 장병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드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깊이 느끼고 알게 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1장 7절.
진짜 내 맘대로 살고 싶다 생각한 적 있으신가요? 집에서는 부모님의 잔소리, 군에서는 선임의 명령, 사회 안에서의 여러 제약들, 어느 것 하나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고 느낀 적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내 맘대로 사는 게 정말 좋은 삶일까요? 생각보다 좋은 삶이 아닐 겁니다. 집에서 벗어나 자취를 하게 되면 어느새 잔소리가 그리워지고 그렇게 질렸던 집밥이 먹고 싶어지듯이 우리는 항상 나를 지키는 안전한 울타리를 찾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주님의 품을 떠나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주님 곁을 떠나게 되면 바로 죄라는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을 믿어도 우리는 매일매일 죄를 짓고 실수를 하죠. 이렇게 죄를 지어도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승중 목사님이 말씀해 주시는 속죄란 무엇인가요를 통해 이유를 알려드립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그 안에서 우리 인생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지닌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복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땅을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런 풍성한 삶을 살지 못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갓난아기가 엄마의 품속에 있을 때는 참 평온하고 행복할 수 있듯이 원래 우리들은 창조주 하나님의 품 안에 있을 때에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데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고 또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가 뭘까요? 죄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 인간에게 죽음이 들어왔죠. 성경 분명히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죄의 결과 우리 인간들은 누구나 다 한번 죽게 된 겁니다. 많은 분들이 죄인 아니라고 또 내가 왜 죽냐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오는 이 죽음의 문제는 제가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거 나뭇잎 보이시죠? 이 나뭇잎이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거 살아있다고 생각하세요? 죽어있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색깔이 푸르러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사실은 죽은 겁니다. 이제 머지않아 누렇게 변해서 죽을 겁니다. 왜? 원가지에서 떨어져 나왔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들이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우리 마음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죄고 결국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지금 살아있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으면 우리는 결국 죽은 인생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요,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착한 일을 하고 철학을 공부하고 여러 가지 종교동이 통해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왔어요. 그러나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이 죄의 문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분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 죄의 값으로 하나님부터 떨어져 나 죽고 말았죠. 여러분, 이것이 죄인된 인간의 비극입니다. 우리 인생들은 이 죄로 인한 죽음의 문제를 결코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죄인된 우리에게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속죄를 이루실 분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속죄가 뭘까요? 속죄란 죄에 대한 합당한 대가를 대신 치루어서 죄로 인한 모든 책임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걸 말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사람이 죄를 지으면 제사장 앞에 양을 가지고 옵니다. 희생 제물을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그 양 머리에 손을 얹고 그 사람의 손을 얹어서 기도를 합니다. 이 사람의 죄를 이 양에게 전가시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피를 흘리지요. 양을 죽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죄가 사해졌음을 선포합니다. 그것이 바로 속죄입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속죄했습니다. 그런데 그 역할을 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대신 치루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죄로부터 자유케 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이 대속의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위에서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셔서 우리에게 속죄의 길, 구원의 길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려면 그는 죄가 없는 의인이어야 됩니다. 죄인은 죄인을 대신할 수 없죠. 석가모니도 죽었습니다. 마호메트도 죽었습니다. 공자도 죽었죠. 근데 죽었다는 건 무슨 얘기일까요? 죄인이었다는 거죠. 그러므로 누구도 죄인은 자기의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두 형제가 있었습니다. 형은 착하게 사는 사람이었고 동생은 온갖 죄를 지으며 살았죠. 어느 날 동생이 형의 집을 두드렸는데 동생은 온몸이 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동생은 사람을 죽이고 도망쳐 온 겁니다. 형은 동생의 피 묻은 옷을 대신 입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깨끗한 옷을 동생에게 입혔죠. 경찰이 곧 찾아왔고 그리고 형을 잡아갔습니다. 형은 재판을 받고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바로 당신을 위해서 이 형의 역할을 하신 겁니다. 우리가 똑같은 인간이셨지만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속량, 죄의 값을 대신 치루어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진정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모든 죄, 죽음의 형벌이 예수님께 전가되고 우리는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속죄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때때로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우리를 속죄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따라 오늘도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연약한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의 대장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